긴 추석 연휴 어느덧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티비는 재미없고 어, 딱히 뭐 할 것도 없고 그래서요 그냥 쿠팡이츠 앱을 켰습니다. 명절에 일합니다. 심심해서요. 사실 오전엔 콜이 하나도 안 와서 아, 오늘은 그냥 포기해야겠다 싶었는데 오후가 되자 갑자기 콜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엔 가게가 많이 닫을 줄 알았는데 열려있는 집들로 주문이 몰리더라고요. 특히 중국집 조리대기 시간이 정말 장난 아니었습니다. 주문을 들고 골목길을 달려가는데 길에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차도 거의 없고 가게도 닫혀있고 온 동네가 텅 빈 듯 숨소리까지 들릴 만큼 조용했습니다. 근데 묘하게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바람이 맑게 불고 차분한 동네 분위기가 오히려 마음을 정리해주는 것 같았거든요. 나도 예전엔 이런 날엔 놀았죠. 친척들 만나고 맛있는 거 먹고 늦게까지 수다 떨고. 근데 올해는 다르네요. 오늘은 배달 가방을 메고 전기자전거를 타고 명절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세 시간도 채 안 뛰었는데 미션 포함해서 오만 칠천사백칠십구 원 벌었습니다. 명절이라는 게 어, 누군가에겐 쉬는 날이지만 누군가에겐 그냥 또 다른 평일일 뿐이죠. 오늘 하루 심심해서 나왔는데 오만 원을 넘게 벌었으니 괜찮습니다. 솔직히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었다면 조금은 우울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렇게라도 움직이니까 몸은 피곤해도 마음은 훨씬 덜 답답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명절이 외롭다고 느끼는 분들 계실까요? 괜찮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각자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요. 누군가는 일하고 누군가는 쉬고 누군가는 혼자 보내고 누군가는 북적이는 집안에서 보냅니다. 모양은 달라도 결국 모두가 오늘 하루를 자기 방식대로 버텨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 하루가 고맙습니다. 조용하지만 또 특별한 추석 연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뭐 자리 없나요? 자리요? 웨이팅 있어요. 웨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네. 저 앞에다 대고 가시면 돼요. 네. 아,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잘라봐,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걸, 이 초코파이 한번 잘라봐. 아, 초코파이 두 개를 먹.